Welcome to my worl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매월 둘째, 넷째 토요일 날 특수경매 추천 물건을 강의하고 있는 이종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9월 넷째 주 오늘의 특수경매 추천을 하게끔 되는데, 이번에 제가 한 15일 정도를 두고 추천을 하는데, 이번에 추석이 끼었고 개천절이 끼었고 한글날이 끼었고 그 다음에 또 10월 2일 날 또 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물건이 좀 적어갖고 제가 이번에는 18개를 골랐는데, 그 중에서 한 9개 정도는 아파트고 나머지 지분이나 공매, 그 다음에 건물 매각처 이런 것이 몇 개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낙찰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낙찰 받고 어떤 식으로 팔고 빠져나오냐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는 목적이 내가 부동산을 소유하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팔고 빠져나오려고 하는 거고, 제가 여기서 팔고 빠져나오는 거거든요. 즉 이 얘기는 뭐 내가 소유할 부동산은 좋은 부동산을 고르는 건데, 소유할 부동산이고 팔고 빠져나와서 이득을 보자는 얘기이기 때문에 팔 수 있는 부동산을 고르고 마진이 남는 걸 고르는 것이지 좋은 부동산을 고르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좋은 부동산과 돈이 되는 부동산은 다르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15일, 앞으로 15일 동안에 추천 물건 할 거를 제가 이제 골라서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이걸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이 입찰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올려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저한테다가 왜 지난 거를 유튜브에 올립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내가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보고 돈 벌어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이런 부동산을 사서 이렇게 팔고 권리분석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면 돈이 된다는 걸 강의를 하는 사람이지 내가 돈을 벌어주는 사람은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경매가 끝나고 나더라도 올리는 것은 이러한 특수 경매를 이렇게 낙찰받아서 이렇게 판다는 것을 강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것이지 돈을 벌어준다는 얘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지금 101년에 120만 원을 내고 등록을 하시는 분은 낙찰 받게끔 제가 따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낙찰 받고 나면 내가 1대1로 어떤 식으로 어떻게 팔고 나온다는 걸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려서 실전을 해보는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은 그냥 강의로 듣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절대로 제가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하고 이렇게 낙찰받아서 이렇게 팔고 나온다, 그 과정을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이 강의장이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인데, 선릉역에서 5번 출구로 나오셔서 역삼역 방향으로 직진해서 200m쯤 오시면은 아남타워 1414호인데 번지수로 하면 테헤란로 311일입니다. 그 다음에 강의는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날, 토요일날. 그러니까 금요일날 3시서부터 5시까지 하고 7시부터 9시까지 하는 강의는 동영상으로 찍지를 않고 그대로 강의를 하거든요. 실제적으로 동영상으로 찍을 땐 제가 좀 말을 조심하고, 그렇지 않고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동영상 찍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물어보시는 걸 제가 편하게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 더 좀 자세하게 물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거의 금요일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토요일 날에는 그 FM대로만 제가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전국으로 지금 실시간 동영상으로 나가고 있고 또 편집해서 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쓸데없는 얘기는 잘 못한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2022 타경 63828 경기도 파주시 와동동의 토지 건물 전체 매각인데 이것도 누가 3차에서 3억 5천으로 팍 질렀죠. 2차 가격 이상으로 질렀죠. 그래 놓고 또 왜 미납을 했는지 몰라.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3억 5천 쓰고 3억 2,780 이렇게 썼죠. 이동도 지금 이거를 2차 가격을 넘겼다는 얘기죠. 제가 보기에는 1등하고 2등하고가 큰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이게 보면 입찰이 39명이 들어왔거든요. 39명, 이게 39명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2억 2천이기 때문에 39명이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질를 일이 아닌데 잘 지른단 말이에요. 우리 저기 뭐 김 사장님도 잘 지르세요? 지르는 사람은 경매하면 안 됩니다. 경매는 느긋한 사람, 느긋한 사람, 성격이 느긋하고 오늘 못하면 내일 하지, 내일 낙찰 못 받으면 뭐 다음 달에 더 좋은 거 받지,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경매를 임해야지 돈을 버는 것이지, 성질 급한 사람은 절대 경매하지 마세요. 느긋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15번째 물건인데 이것도 경기도 김포시 고천읍의 대지권 미등기죠. 대지권 미등기가 됐어도 등기가 미등기라는 얘기에 권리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항상 뭐라 보면은 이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감정에 포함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는 거예요. 미등기라도 감정에 포함됐다는 얘기는 권리가 나한테 온다는 얘기고, 미등기면서 감정에 포함하지 않았다 할 때는 땅이 나한테 안 온다는 뜻입니다. 7억 9천짜리가 3억 8,700까지 떨어졌는데 여기도 보면 대항력이 있는 전입자가 있죠. 이게 1억 8,600인데, 자, 어디서 돈을 빌려줬나 봅시다. 이것도 뭐 어떻게 되죠? 주식회사 ABI 저축은행이죠. 아까도 ABI 저축은행이 있었죠. 이 두 개 한꺼번에 같이 가서 물어보면 됩니다. 이게 가서 물어보고 여기에 이 대항력 있는 전입자가 있는데 왜 물어줬냐. 근데 보게끔 확정도 없고 배당도 없죠. 확정도 없고 배당도 없다는 것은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확정일자를 받을 수가 없는 거고, 전세금을 준 게 없으니까 배당 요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보면. 그래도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번은 확인을 해보고 입찰에 들어가면은 이것이 이런 것이 이렇게 이런 거는 아까처럼 그 아무 문제가 없는 거는 막 30명 이렇게 덤볐는데 이런 건 그렇게 안 덤벼요. 이런 거는. 한 많이 덤벼봐야 7, 8명 정도입니다. 이런 거는. 근데 지금 49%까지 떨어진 거는 김포, 남양주, 의정부 뭐 요런 쪽에 서울 수도권에 있는 거 그런 거고 18평짜리로 2억에서 3억 사이에 그런 걸 제가 16번째입니다. 남양주입니다. 이거는 남양주 2012 타경 3544 남양주 장현로에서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인데 여기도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고 소멸 기준이 이 기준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무 문제가 없어서 1억 3,900까지 떨어진 건데 여기는 보면 전용 면적이 얼마까지죠? 25평짜리입니다. 여기는 위치가 어디야? 남양주입니다. 남양주인데 조금 이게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주식회사 국민은행에서 여기 남양주인데 이렇게 시내가 아니고 조금 이렇게 조금 떨어진 편들이에요. 그래도 뭐 제가 보기엔 남양주 정도면은 남양주, 김포, 고촌, 의정부 다 괜찮습니다. 18번째 물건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상신리인데 여기는 건물이 없이 그냥 나대. 감정가가 지금 4억 1천짜리가 지금 3억 2,900까지 떨어졌죠. 3억 2,900까지 떨어진 거. 화성에 택지 개발한 땅이에요. 이렇게 택지 개발한 땅. 나대지고 주변이 다세대나 이렇게 주택 같은 것이 근린 생활시설이 지어져 있는 택지로 개발되어 있는 땅에 남아있는 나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대항력 있는 뭐 임차 이런 거 따질 게 없고 그냥 지목이 대지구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가격만 확인을 하고 그 현장에 가서 거래 가격 어떻게 되는지 가격만 확인하고 그 가격에 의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이런 가격에 의해서 나는 현 가격이 만약 평당 100만 원 간다 그러면 나는 90만 원에 팔겠다고 생각하고 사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면 사는 거고 못 사면 마는 거예요. 얼마에 팔겠다고? 90만 원에 팔겠다. 공인중개사가 얼마 간다 그래? 100만 원 간다 그래. 아, 그럼 나는 90만 원 팔겠다. 그럼 90만 원에 팔아서 내가 맞으려면 나는 75만 원 주고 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 받으면 사는 거고 안 받으면 또 다른 거 고른다. 이렇게 가야지 돈을 번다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여기에 소나무가 내 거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소나무 전에 있는 요 소나무는 공원이고 소나무 전에 있는 요 땅이에요. 이게 보니까 앞에 공원으로 해서 이 공원을 마당같이 쓸 수 있는 땅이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다음 달 10월 달 두 번째 토요일 날 또 좋은 물건을 열심히 골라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낙찰을 못 받는다고 절대 후회하지 마십시오. 왜? 다음번엔 더 좋은 물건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질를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질러서 낙찰을 받으려면 뭐 하려고 저한테 와서 강의를 듣겠습니까? 본인이 그냥 가서 골라서 질르면 되죠. 자, 안녕히 들어가십시오.